우리 노인네들이 운전을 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좀 정책을 좀.
지난 칠월 일일 서울 시청역 인근 교차로에서 열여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형 교통사고가 있었는데요. 시민들은 현장을 찾아 꽃을 놓거나 희생자들을 기리는 쪽지를 남기며 사고를 추모했습니다. 이어 십오일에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사고의 원인은 운전자의 과실일 가능성이 크다는 판단을 내놓아 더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이 사고를 계기로 고령자의 운전에 대한 다양한 시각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교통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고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지만 고령자들의 신체 반응 속도가 느려 사고를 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운전면허를 반납시켜야 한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고령자가 운전할 때 사고 위험이 더 클까요? 직접 알아보기 위해 팔십 대 노인 체험기구를 착용하고 운전을 해봤습니다.
이게 이렇게 어지러운 것 같아요. 많이 고개를 많이 돌려야 되고 진짜 거의 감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이 시야가 잘 보이지 않아서. 아, 근데 이게 지금 어, 보이...
탈선 감점입니다.
아!
정지 위반 감점입니다.
아, 이게 확실히 이게 반응이 느리시니까 이게 브레이크 밟는 것도 느리셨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일단 시야 부분이 제일 어려웠고 이게 양쪽이 잘 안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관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불편하다 보니까 조작함에 있어서 빨리빨리 반응이 안 왔던 것 같아요. 도로였으면은 조금 위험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는.
이 체험을 통해 시야 확보가 어렵고 노화로 인해 신체 능력이 떨어진 고령자의 경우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고령자의 교통사고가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건데요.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주민등록 인구가 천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고령 인구 비율이 전 국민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초고령 사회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 또 다른 초고령 사회, 일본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을까요? 일본은 페달 오조작 급발진 억제장치 피엠피디 의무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피엠피디는 장애물이 감지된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연료를 자동으로 차단해 사고를 방지하는 장치인데요. 일본에서는 이 장치 탑재율이 이천이십이 년에 구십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고 사고 건수와 사상자 수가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다른 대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노인네들이 운전을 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좀 정책을 좀.
시험을 조금 더 단기간으로 단축하면 어떨까.
또 고령자 운전면허증 반납 제도를 전국적으로 실시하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령자 운전면허 반납 제도의 경우 보상이 부족하다는 여러 반응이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면허를 반납하면 십만 원이 충전된 선불형 교통카드를 지급하는데요. 지난해 서울시의 고령자 운전면허 반납률은 육 점 일구 퍼센트로 낮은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또 화물을 수송하거나 택시, 버스기사로 일하며 생계를 유지하는 고령자의 경우 운전면허 반납을 유도하기 어렵다는 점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에는 고령 운전자가 천삼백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나 혹은 가족의 일이 될 수 있는 고령자의 운전 중 교통사고, 빠른 사회적 논의를 통해 우리의 안전을 지켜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적절한 대책은 무엇인가요?